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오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KK라는 친구가 저희 팀에 같이 멤버가 됐어요. 근데 KK는 2부 때 오기로 했는데 2부 때 더 많은 곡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멤버 소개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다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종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사동입니다.
저희 오늘 팀원들이 많은 팀원들이 오늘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많이 참석을 못했는데요. 그래도 많은 곡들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So, hello everyone, we are Team AON1 and we are glad to showcase here with you guys in this nice weather. If you find our team attractive to you, you may also reach out more on our Instagram, and our Instagram ID is AON1_official. So we will perform till 8 this night. So we hope you guys can enjoy the show with us. Thank you.
Hello，大家好，欢迎今天来收看我们的公演，谢谢大家。然后这是我们的账号，大家可以多关注。然后今天给大家带来了很多精彩的演出，谢谢大家。
저희 그러면 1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진 먼저 찍어도 될까요? 저희 첫 번째 곡은 치천이 보여드리는 아이브의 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It's our time. 우린 달라. 특별한 게 좋아. Oh, what a good time. 난 잘 살아. 내 걱정 낭비야.
네가 보낸 DM을 읽고 나서 답이 없는 게 내 답이야.
That's my style. OOTD 하나까지 완전 우리답지. My favorite things. 그런 것들은 좀 점수를 매기지 마.
난 생겨먹은 대로 사는 애야. 뭘 더 바래. That's my style.
That's my style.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올려대는 나의 feed and like it. 홀린 듯이 눌러 모두 다 like it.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
Try 매일 너의 알고리즘에 난 떠. 걷잡을 수 없이 올라 미친 score. 그 누구도 예상 못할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Ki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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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달콤한 말 뒤에 숨긴 너의 의도대로 따라가진 않을 거야. 난 똑똑하니까. 난 절대 끌리지 않는 것에 끌려가지 않아. That's my style. That's my style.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올려대는 나의 feed에 like it. 홀린 듯이 눌러 모두 다 like it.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 try. 매일 너의 알고리즘에 난 떠. 걷잡을 수 없이 올라 미친 score. 그 누구도 예상 못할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Ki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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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90s kids.
저희 다음 곡은 정희가 준비한 스텔라의 Crying이랑 Sting 합쳐진 곡입니다. 그리고 저희 무대 끝날 때마다 박수 많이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준비하고 있어. Baby, I don't wanna cry.
Break sound, let's go, get it!
창밖에 날씨는 또 왜 이리 내 맘과 달리 이리 추운지. 오늘따라 네가 너무 원망스러워. But 금세 난 또 네가 너무나 그리워. I wanna go back 예전 그대로. 네가 날 보면 환히 웃던 그때로. I wanna love you 딱 그것뿐인데 baby 넌 어디에. 노래를 듣다가 펑펑 울었어. 내 얘기 같아서 한없이 울었어. 술 한잔하다가 펑펑 울었어. 네 생각이 나서 oh baby. 밥을 먹다가 펑펑 울었어. 네가 떠올랐어. 넘길 수가 없어. 네 생각이 나서 나 잠이 안 와서 I'm crying because 내가 질려? 혹시 내 말이 질려? 지금 내 말이 들려? 네 안에서 떠밀려? 입을 맞추던 우리 역시 내 말이 질려? 너의 두 눈이 달려? 내 가슴 어질려? 눈도 못 맞추는 우리 일기처럼 네 가슴에 쌓인 그말 알고 싶어. 이제 준비가 됐어.
박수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곡은 가은이 준비한 아이즈원의 피에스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여기에 인스타그램 follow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공지사항 많이 올리니까 여기서 많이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이라고. 내가 왔어. 오랜 기다림을 끝내 움츠렸던 맘을 일으켜 활짝 기지개를 켜 난 눈빛은 어느샌가 짙어져 있는 걸 나의 시간이 됐어. 아침에게 말해 oh, 오늘이 좋을 것 같아. 이젠 아득했던 꿈들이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 좋을 때란 거 그건 역시 내가 정해. 색색의 꽃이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며 축제는 절정인 걸. 끝나지 않을 일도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지금이라고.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이 모든 계절 나의 모든 계절 내 화려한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 Fiesta. 눈을 감아 멈춰있던 나를 깨워. 내 안에 나를 천천히 안아주면 여러 색깔들로 더 내가 빛날 때면 매일 그려본다 진짜 내 모습 가까이. Oh yeah. 지금이라고. Fiesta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 이 모든 계절 이게 모든 계절 매일 화려하게 축제 한 번쯤은 꼭 놀러와. It's my fiesta. 날 비춰줘 지금 난 축제니까 지금 이 순간 나를 춤추게 해. It's my fiesta.
네, 저희 다음 곡은요, 가오가 준비하는 솔로곡인데요. 소미의 Dum Dum입니다.
이제 애쓰지 않아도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거울 앞에서 또 연습해. 두 눈을 크게 떠. 이런 표정을 난 좋아해. 어떻게 하면 더 연약해 정초해 보일까. 안 꾸민 듯 꾸며보곤 해. 여자의 마음을 너무 몰라 넌. Let me just say it now. 두려운 내 모습까지 감싸
안아줘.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영까지 끌었더란 것은 결국 이게 다 널 위한 거야 dumb dumb dumb. 수수한 내 눈빛 보고 잔머리 굴리지 말고 let's play dumb dumb dumb. 원래 많이 못 먹어요 양이 적어서 yeah. 벌레는 절대 못 잡아요 너무 무서워. Nah, I ain't got time for that. Try to act the part and rewind it back over and over. Show's over, take or leave. It's make love or make believe. 여자의 마음을 너무 몰라 넌. Let me just say it now. 두려운 내 모습까지 감싸 안아줘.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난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영까지 끌었더란 것은 결국 이게 다 널 위한 거야 dumb dumb dumb. 수수한 내 눈빛 보고 잔머리 굴리지 말고 let's play dumb dumb. Let's play dumb dumb. Let's play dumb dumb dumb. Hey dumb dumb, 네가 사랑에 빠진 건 내게 왜 그래 dumb dumb. Hey dumb dumb, 이제 애쓰지 않아도 Tell me that I'm the one one. Hey dumb dumb, 네가 사랑에 빠진 건 내게 왜 그래 dumb dumb. Hey dumb dumb, 이제 애쓰지 않아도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내가 좀 낮으니까 내 뒤에 앉아서 아니면 거기 앉아서 찍어줄게.